오티에요? 아, 좋아요.
From the
자, 이번 판은 빙결 러포터고, 그러니까 빙결이 우리 팀이 이제 씨씨가 좀 없는 이런 딜러밖에 없는 조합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 쉣. 잡았고, 이게 빙결, 어? 잡았죠? 너 먹어라. 오케이, 좋아요. 빙결이 이렇게 초반에 그냥 대놓고 맞다이 까도 이 슬로우 때문에 정말 좋아. 빙결이 이제 이 장판 안에 있으면은 피해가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그래가지고 맞다이 까도 진짜 세요 이거. 절대 약한 룬이 아님. 요렇게 슬로우를 야무지게 걸어주면은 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한다. 잡았죠? 좋아요. 요렇게로 슬로우를 걸어주면은 우리 팀한테 도움이 된다. 잡았죠? 나이스. 이거거든. 아, 이게 빙결이 좋은 게 이게 딜 감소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장판 안에 있으면은 받는 피해가 감소한단 말이야. 이게 서포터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룬인 것 같아. 나 육 렙 되면 실각이에요 이거. 록박? 일단 이를 네 개만 찍는 게 포인트예요 이거는. 왜냐? 이 라클이 한 방에 돼버려. 이를 꼭 네 개만 찍어야 돼요 서플러스 할 때는. 다 찍어버리면은 내가 이게 세서 원거리가 라클이 돼버려. 나, 난 스킬 안 쓰고 그냥 견제 위주로 해야 돼 지금. 상대가 분명히 이거 들어올 거를 각을 보고 있을 거예요. 아, 좋아요.
멸망했는데? 똑바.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오티로? 아, 좋아요. 이게 빙결이라고. 꼼짝도 못하죠 그냥. 빙결이 이게 좋은 것 같아. 이 억까 억까 드린을 처단하는 어? 제제.